음양관계란 말이에요. 음, 음양. 어, 뭐 음양을 이렇게 쓰고요. 뭐 양음 이렇게 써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섞이는데 음이 하나가 더 들어간, 더 하나, 더 이물질 하나 더 들어간 거죠. 이물질이. 그러니까 이거는 이, 이치적인 큰 의미에서의 그 교류고 천하가 교류하는 것이고 그 속에 음이 하나 더 들어가서 교류하는 것을 가인이라고 붙인 거죠. 그리고 실제 그 뜻도 이거는 이, 이치적인 그런 그래서 사람 일반적인 사람의 형태고 이거는 집안 내에 아주 결속력이 더 강해진 거죠. 음이 하나 들어가면서 결속력이 더 강해진 그러한 지, 집안의 사람이 들어간 거죠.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동인 가인 구분을 해내는 겁니다. 그래서 그 결속력이 결속력을 얘기하는 거죠. 두 개의 음양이 폭발하는 결속력을. 그러면은 이 결속력을 하나 얘기를 하는 거군요. 자 보세요. 이, 이게 집안을 얘기하는 집안에 안에 가인의 결속력을 얘기하는 거죠. 울타리 짓는 가인이라고 보잖아요. 그러면 이 가인을 집안에 이 화합하는 이 얘기를 하면은 그걸 깨는 얘기가 뭐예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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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 명이죠. 그렇게, 그렇게 보시면 돼요. 예, 이, 이, 이게 됐어요. 좀 더, 뭐, 근데 이따가 다시 붙여서 할 거고요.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동인하고 뭐 구분이 되는 거고요. 그, 그러면 이제 동일한 얘기, 얘기 됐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까지 동인 사실 끝난 겁니다. 끝난 건데, 끝난 건데, 여기다가 이제 혹시나 그래도 가인 이 동인을 하는데 혹시 높아짐이랄까? 좀 더 뭐 확실히 뭔가 그 주의할 점이 있지 않냐. 그래서 주석을 또 옆에 붙여줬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게 뭐라 썼냐면은 우, 우야 형, 뭐, 자, 이, 이섭대천, 그리고 이, 이 군자정. 뒤에부터 하겠습니다. 그, 하나, 하나는, 아까 원형이정 얘기했습니다. 하나는 형에, 형에 대한 얘기고요. 하나는 리에 대한 얘기고, 뭐, 뭐, 둘 다 리에, 리에 대한 얘기입니다. 리에 대한 얘기고, 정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렇게. 그 전부 다 그 원형이정에 대한 얘기들이에요. 그래서 뭐, 리, 리가, 뭐, 저는 저 이게 다릅니다. 지금 해석이 그 뭡니까? 이것만 하나, 하나 하겠습니다. 이 주역이 뭐냐면 주역 괘사를 다룬 것은 원형이정을 가지고 다뤘잖아요. 네 개를 가지고. 그러면 원형이정이라는 것 자체는 뭡니까? 원형이정이라는 자체는 이, 이거, 이거 자체는 하나가 고유명사잖아요. 하나 자체가 무슨 목이라든지 화라든지 이런 식으로 고유명사, 고유명사잖아요. 동사 아니잖아요. 그죠? 고, 고유, 이게 고유, 분명히 고유 명, 명사란 말이에요. 명사. 명사면은, 아, 자, 죄송합니다. 명사면은 여기서 이섭대천, 자, 중요한 얘기를 하나 하겠습니다. 제가 잘못된 건지, 뭐 세상이 잘못된 건지, 제가 얘기하다 보면 참 그렇잖아요. 이섭대천이야. 그러면, 자, 이 니, 니가 뭡니까? 명사야 됩니까? 동사야 됩니까? 분명히 이 원형이정 했으면 이 고유명사잖아요. 하나 해서 설정을 해가지고 이 원형이정은 큰 세상 움직임의 하나의 틀을 가지고 얘기를 하면서 하나의 원, 형, 이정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제가 얘기하는 일 디, 이 디, 삼 디에서 꼭 얘기를 하면은 뭐 목화금수로 또 얘기가 되거든요. 그다음 목화금수 이 순서가 아니고 이쪽 순서입니다. 제가 볼 때는. 네. 이렇게 돼서 하는데 그러면 하나하나 자체가 고유명사란 말이에요. 그러면 얘를 갖다가 명사로 해석을 해야겠어요? 동사로 해석을 해야겠어요? 당연히 명사로 해야 되나? 이 명사니까. 그러면 해석을 할 때 보면 전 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전 동사로 어?
예? 그러니까 <laughs> 예?
어렵 어렵다고.
아니 어려운 게 아니에요. 어려운 게 아니라 어렵게 만들어 어렵게들 하니까 그래요. 어려운 게 아닌데 지금 제가 어려운 얘기 하는 거 아닙니다.
네, 동사, 음, 동사.
어렵게들 지금 하고 있다고요. 왜냐면 아무 생각 없이 하니까 그래요. 제가 볼 때 분명히 아 이게 중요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원형이 되면 고유, 고유 명사란 말이에요. 명사면 얘가 명사에서 주어를 해서 이걸, 이걸 명사를 해서 명사고 이게 동사예요. 건너다라는 동사고, 그죠? 그리고 이게 목적어고 대천이 목적어고요. 우리 문법들 하면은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니, 니 주어를 해가지고 니가 니, 니가 대천을 건너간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지만 정상이잖아요. 그죠? 근데 전부 다 지금 그렇게 해석 안 합니다. 어느 책이든지 보면 다 어떻게 하냐면 이거 이거 다 동사로 해석해요. 대천을 건너면 이득이 많다. 이, 이렇게 해석을 다 한다고요. 지금 다. 그게 무슨 얘기냐? 어떤 미안한 얘기지만 어떤 아무 생각 없는 사람이 그냥 그냥 이렇게 동사를 해석해버리니까 주주 따라서 그냥 해석을 해버리는 겁니다. 내 생각엔 그렇습니다. 누구라고 지금 지칭도 안 하겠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이게 어려워요. 내가 이게 전부 다 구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가 전부 다 이걸 갖다가 어? 대천을 가면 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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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로운 것이다. 이렇게 다 해석이 돼 있는데 나는 그게 아니라 네가 니라는 건 화야, 화. 예, 화가 이런 이런 둘이 동화가 서로 중화되어서 화합을 한단 말이야. 이 화가 되는 화가 되면은 화가 화가 되면은 대천을 건너가야 된다 이런 얘기죠. 하나의 그 험을 건너간다는 이 얘기예요. 이 동화가 잘, 잘 섞어지면은. 예? 이렇게 해서 이걸 명사를 해석을 해야 된다고 보는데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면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다 지금. 그 저만 지금 혼자 하고 이렇게 하고 있다는 얘기죠. 뭐냐면 대천을 건너면 이롭다 이렇게 다 해석한다고. 근데 여기서는 명사를 해놓고 여기서는 동사를 해석하면 어, 어떻게 해요? 뭐 자기 마음대로 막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아, 우리 손 선생님이 꼬닥꼬닥 그러는 게 다 아는 거예요, 여기.
<laughs> 나만 알면 다 하는 거예요.
<laughs> 아, 고맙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진짜 왜냐면은 이걸 얘기하고 힘들어서 그래요, 이런 것들이요. 아무 생각 없이 다 따라 한다는 거. 이런 것들이 힘들어요. 그 내가 짠 거라는 게 아니라 혼자 앉아가지고 이거 아니지 않냐 지금 이 얘기 하는, 하는 거예요. 주역 삼십 년하고 이십 년 했다고 그러는 사람 다, 다 대천을 뭐라고 다 해석하냐면 대천을 건너가면 이로, 이런 것이다. 이렇게 다 해석을 한다고. 그래가지고 삼십 년하고 평생을 해가지고 내가 주역의 도사니 다 하는데 내가 볼 때 해석 자체도 못하거든. 내가 볼 때는. 해석 자체가 안 되거든요. 해석, 해석, 해석 자체가 잘못되는데 무슨 그렇다는 거예요, 제 얘기는요. 그 사람이 도사가 아니라 그 사람 누가, 그 우리인지 그 위에서 누가 그렇게 하고 그러니까 그냥 따라 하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볼 때는 이게 분명히 고유명사를 해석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틀린지도 모릅니다. 근데 이런, 이런 건 얘기하기가 힘들어요, 제 입에서. 그래서 해석도 안 하는 거예요, 사실은. 안 하는데 왜 여기다가 해석을 달았느냐. 강의하려 이거 어쩔 수 없이 그냥 <laughs> 해석 부록에서 해석을 달았는데 일일이 다 또 시간 없어서 하지도 못하겠어요. 힘들어서. 그래서 그냥 제 해석하는 거하고 누가 해석한 거 그냥 섞어서 그냥 그래서 일단 달아놨습니다. 제가 시간이 있다면 하나씩 하나씩 그래서 다시 달 겁니다. 그리고, 그리고 근데 이거는 뭐 뒤에 부분까지 하는 거고요. 앞에 이런 괘사 부분들은 제가 해석을 달기 힘듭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리고 이거는 말이 아니라 아까 헤드라인이에요. 그냥 뭐 오바마 아까 당선 뭐 이런 식의 그냥, 그냥 헤드라인이기 때문에 사실 해석 자체 힘들어요. 그냥 하나의 부호, 표. 근데 이 제목, 이, 이걸로 그냥 가면 되겠습니다. 그냥. 예. 그 대신 모르면은 해석이 필요하면은 그 밑에 쭉 그 어느 개는 어떻게 어디서 어디서 쓴 거 있잖아요. 그것만 서로 빗대가지고 음양으로 비교만 해보면은 대강 뜻이 나옵니다. 그것만 해서 사실 굳이 뭐 그거 해석할 필요도 없다는 거죠. 그리고 해석 함부로 하기 그것도 아니고요. 저도 역시 공부하는 과정이고요. 예. 이런 거 하나 하는 게 힘들어요. 예. 자, 그래, 그래서 그럼 제 식으로 하겠습니다. 자, 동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우야, 우야가 형인데 그 형을 설명한 것이 바로 우야예요. 조금 더 설명을 다시 하겠습니다. 형이라는 것은 아까 같이 뭐예요? 통한다 그러고 기본이 원형, 그러니까 원형이정을 모르면은 괘사, 괘 자체에 설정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예전에 그 원형이정이라는 자체를 설정을 하고 이제 그걸 가지고 그게 아마 지금은 원형이정은 뭐 어려운 얘기지만 아마 옛날에는 원형이정 하면은 이 주역 쓸 때는 아마 가장 쉬운 용어가 아마 원형이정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괘를 설명할 때 원형이정으로 딱 나눠가지고 뭐 지금 얘기를 하면 뭐, 뭐가 제일 쉬운, 쉬운 얘기입니까? 뭐 아주 기본 기초적인 뭐 그냥 뭐, 뭐 수학 공식이랄까 하여튼 뭐 가장 기초적인 예, 당시에는 아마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동어, 이 뭐야 천화동이라는 것은 형하고 리하고 리정으로 되어 있는 것이다. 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형은 어떤 형은 뭐냐? 이것이 바로 우야, 우, 저 노파심에서 우야를 붙여준 것이고 형인데 우야고 뜻이. 그리고 리는 뭐냐면 대천을 건너가는 얘기고 다음에 리정하는데 이 리정은 뭐냐면은 군자가 군자로서 정의 저 리정한다. 이, 이, 이 얘기 된 거예요. 근데 이걸 다시 바꾸면은 아까 저 리는 화, 화로 공자편입니다. 화로 되고 이거를 이 정은 간으로 천간으로 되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형은 이 통으로 보고요. 통이라든지 회로 보고요. 이렇게 이 뜻으로 보고 그러면은 대강 뜻이 오죠? 예, 이 공자의 다른 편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하면 대강 이 뜻이 지금 무슨 얘기인지 얘기가, 얘기가 잡히는 거죠. 예. 그래가지고 이 원형이정은 제가 볼 때 절대로 고유명사로 해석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원형이정의 의미가 없어져요. 예? 그러니까 화가, 화가, 이 도, 동화가 화가 제대로 된다면은 대천을 건너간다. 하, 이, 이, 이 얘기예요. 이렇다 않습.
자, 근데 여기서 하는 이제 다른 건 뭐 다 원형이정이라는 얘기가 쉬운데 이 형이, 형이라는 것은 아까 그 삼회가 모여가지고 이 회가 모여가지고 하나의 통, 통하는 그, 그 삼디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이, 이 삼디가 돼가지고 이 통하는 그런 얘기가 형이에요. 하는데 거기가 이것이 우야에서 이뤄진다. 그런 얘기예요. 우, 우야에서 이뤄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이 천화동인이 사람이 세워지는데 이, 이 형이라는 것은 삼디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곧 이 형이라는 것은 곧 사람의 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동인이라는